네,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여기는 지금 텐노지라고 하는 천황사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에 좀 의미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향하는 곳은 통국사입니다. 통국사. 음, 통국사의 유래는 고려시대 때 일본으로 건너간 승려가 세운 절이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의 절 가운데 어, 저기 이게 이제 통국사거든요. 네, 통국사 도착했습니다. 그 텐노지라고 그 천황사 바로 옆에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일본 사, 일본 사찰 어, 텐노지 바로 옆에 있고요. 뭔가 이벤트가 있나요? 땡땡땡. 여기는 통국사입니다. 그러니까 통국, 통국사는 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제 오픈하고 있고, 여기에는 좀 특별한 장소가 있어요. 한국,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좀 나눠보고자 이렇게 제가 찾아왔고요. 어라? 한국어로 뭔가가 적혀 있네요. 윤달 불공 천도 회양 대법회. 어허. 여기 딱 이렇게 한글로 적혀져 있는 걸 보면, 보면 딱 느낌이 오시겠지만 한번 하나씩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은 통국사. 제가 알기론 이것이 어 지금 베를린노 카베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 장벽이 이제 허물어지고, 이게 베를린 장벽 실제 그 장벽일까요? 실제로 베를린에서 갖고 온 장벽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닌 것 같고, 이제 그거를 상징하는 베를린 이제 베를린 장벽을 이제 ドイツの統一により 독일이 통일되면서 그 베를린 장벽이 허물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거에 진짜 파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걸 갖고 와서 여기다가 한 건지 아니면은 그 베를린 장벽을 상징하는 어떤 상징물로서 조형물을 만든 건지 제가 좀 확인이 안 되는데, 어쨌든 세계 세, 세계 인류가 평화를 평화롭기를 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네, 이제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 충국사에 어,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사실 오늘 제가 제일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오사카에 저도 미처 몰랐는데 어, 제주도 분들, 제주도 출신 분들이 정말 많다라고 들었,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보시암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추모탑이에요. 제주 사삼 희생자를 이제 추모하는 희생자 위령비라고 써, 적혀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추모하는 탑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이거는 여기 있는 건 다 제주도 돌이에요. 그래서 어, 제주도에 제가 지금 리 단위로 지금 다 적혀져 있거든요. 그쵸? 상천리 적혀져 있어요. 수망리, 뭐, 노, 상노리 이런 식으로, 그죠? 지금 빼곡히 있습니다. 그 각각의 제주도의 리에서 실제 그 리에 있는 돌을 갖고 와서 세운 위령비가 되겠습니다. 제주도는 정말 많은 분들이 희생을 당하셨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은 제주도에 지금 제주도 리 지금 여기 있는 걸 다 이제 체크해가지고 여기다가 해놓으신 거고, 흥미로운 거는 지금 여기 아래 제주도 아래에 있는 조그마한 섬들 그리고 추자도까지 이렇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제주 사삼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일어난 무장봉기가 발단이 되어 그에 대한 무력, 무력 진압 과정에서 약 삼만 명의 도민이 희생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내용이시고 또 우리 역사 시간에 배웠고요. 충국사에서 이제 충국사에 세워진 이 위령비, 사삼, 제주 사삼 희생자 위령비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 옆에 지금 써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한글로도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일본 도쿄에서 처음으로 사삼 운동에 관한 그 희생자에 대한 어, 첫 추도 집회가 열렸다고 해요. 그리고 오사카에서도 천, 그 십 년 뒤에 오사카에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처음으로 이제 위령제가 개최가 됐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많은 우리 제, 우리 제주도, 그 제주도뿐만 아니고 저기 뭐냐, 우리 일본에서 사시는 많은 교민분들께서 이렇게 힘을 쓰셔가지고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어, 오사카에 그 친인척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위로하고 기억하려고 이렇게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주 사삼 희생자 바로 옆에 평화기원이라고 해서 한반도 모양을 하고 있는 이 탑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지금 대충 보니까 칠십사 명 칠십사 분의 성함이 적혀져 있고요. 성함이 적혀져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신원불명이라고, 그쵸? 신명불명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분도 계십니다. 총 칠십사 분의 이렇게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총인데, 이 비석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일본 제국주의 국가총동원법에 의해 강제 동원되어 희생되신 분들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세웠습니다. 일제에 의해 강제 동원되어 일본 내 공장이나 광산에서 노역에 시달린 조선 인 칠십사 명은 꿈에 그리던 고국으로, 어, 귀향을 이루지 못하고 이국 땅 일본에서 희생당하셨습니다. 이곳 충국사에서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부터 사십오 년간 지극한 정성을 모아 봉양해온 칠십사 분의 유골은 이천십팔 년 칠월 남북 민화협이 합의한 조선의 이제 혼이죠. 아리랑의 귀향, 어, 운동의 일 차 남북 공동 행사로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 통국사에서, 어, 이거 이런 이제 행사를 거행한 후에 삼월 일일 삼일 운동 백 주년에 맞추어 꿈에 그리던 조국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 지난 사십오 년간, 아, 김홍걸 혹시 이분이 김대중 대통령 아드님 아니신가요? 그쵸? 마, 맞는 것 같은데? 그쵸? 김홍걸, 김대중 대통령 아드님 중에 한 분이신 것 같고, 보니까 지금 좀 유명하신 분의 이름이 설훈 국회의원 저기 있네. 맞네. 김대중 라인이시네요, 전부 다. 네, 김진. 근데 그러네요. 이 충국사에서 지난 사십오 년간 이 충국사의 주지스님 등등 이곳에서 강제동원으로 희생당하신 분들 칠십사 분을 여기 충국사에서 모셨다는 거죠. 유고를. 감사한 일입니다. 네. 이렇게. 네, 나머지는 이제 무덤이고요. 네, 지금, 음, 이 무덤을 보면은 한국 분들의 이름도 지금 많이 보입니다. 예, 누가 봐도 한국 분들, 지금 제가, 제가 뭐 한자를 잘 이렇게 뭐 많이 까먹었습니다. 잘 모르기도 하고 많이 까먹기도 했는데, 사실 제주도 분들이 정말 마, 많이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지금 제주, 저도 제주 우리 출신에 저기도 제주라고 써. 물론 당연히 뭐 충국사가 일본의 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이제 절이기 때문에 뭐 한국 분들만을 위한 절은 아닙니다만은 좀 유난히도 그 일본에 있는 사찰 가운데서, 절 가운데서 유난히도 한국 분들이 많이 이제 눈에 띄는 곳곳에 묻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다 김씨, 어, 김, 손자, 손녀 뭐 이렇게 쭉 가족들이 진짜 오래된 장남 땡땡땡, 장녀 뚱뚱 땡땡땡 이렇게 한국 분이신 것 같고, 원래 출, 출신지가 한국이신 것 같고, 어, 이 옆에 있는 이제 텐노지. 텐노지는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시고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충국사 바로 그 텐노지 옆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텐노지를 오신다, 어, 바로 옆이니까요. 여기까지 함께 오셔가지고 우리 그래도 일본 사찰에서, 그리고 그 사찰의 시작이 우리 고려시대 승려님이라고 그게 더 전해지고 있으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우리 제주 사삼 위령비도 한번 보시고, 그래서 제주 사삼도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그때 희생했던 분들 추모를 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이 먼 이국 땅 일본에서 강제 노역 당하시고 강제 노역하시고 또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그런 분들, 뭐 일흔네 분 뿐이겠습니까? 훨씬 더 많으시. 오사카에도 이런 곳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이 추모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